네, 지난 시간까지 저희가 상속재산 분할 과정에서 발생하는 상속세, 증여세, 양도세까지 알아봤는데요.
예.
오늘은 유류분과 세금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속이라는 것이 뭐 어떤 재산의 이제 이전이 수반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필연적으로 세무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요.
네.
상속재산 분배 과정에서도 이제 발생을 하지만 특정 상속인이 이제 다른 상속인들한테 이제 재산의 반환을 구하는 유류분 청구 소송의 경우에도 그 판결 결과에 따라서 세금 정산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유류분이란 것이 상속재산 중에서 상속인이 최소한의 상속분조차 받지 못해서 이를 청구하는 소송이다 보니 그 소송 결과에 따라서 상속세액이나 그 분담 비율이 변경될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유류분 소송으로 원고가 피고를 상대로 그 상속재산의 반환을 구하는 경우에 특히 그 반환재산이 부동산인 경우 유류분을 반환받는 원고와 유류분을 반환해야 하는 피고 입장에서 발생하는 세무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네, 일단 이제 유류분을 이제 원물로, 즉 그 부동산을 지분 형태로 반환하는 경우, 그 유류분을 반환받는 사람, 즉 이제 원고 입장에서는 그 자신이 받지 못했던 상속재산 중 일부를 이제 다시 받게 되었으니 그에 대해 이제 상속세를 내야 되는 것이고요.
네. 네.
그리고 이러한 상속세 납부 의무는 유류분 판결로 확정이 됐기 때문에 그 확정 판결이 있은 날로부터 6개월 내에 신고 납부하시면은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유류분을 반환하는 입장, 그 피고 입장에서는 그 재산이 이제 증여재산이라면은 이제 증여세를, 그 반환하는 재산이 유증재산이었다면 상속세를 이제 납부했을 것인데, 유류분 소송으로 자신이 그 재산을 일부를 반환을 했기 때문에 그에 해당하는 세금은 일종의 이제 반납이 됐다고 볼 수 있게 되겠죠.
네. 네. 네.
따라서 이제 자신이 그 반환한 재산이 이제 증여세라면 그 증여세 경정 청구를 통해서 그 반납된 증여세를 환급받을 수 있을 것이고요.
네.
혹시 그 반환 대상이 증여재산이 아니라 뭐 유증재산이거나 또는 유언대용신탁으로 받은 재산이라면 이거는 증여세가 아니라 상속세를 이제 납부하셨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네.
이 경우에는 유류분 소송 결과 상속인들 간의 상속 그 재산 이전이 이루어지지만 전체 상속세액의 변동이 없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이러한 경우에는 이제 국세청의 경정 청구가 어렵게 될 수 있죠.
네.
그러면 결국은 이런 경우에는 원고 본인에게 그 재산을 반환한 피고가 원고 본인에게 내가 냈던 상속세만큼 그 반환된 재산에 대한 부분만큼 그 구상 청구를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러한 유류분 결과에 따라서 세무정산 문제는 그 뭐 경정 청구를 하든 구상 청구를 하든 좀 복잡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 전문 세무사님의 도움을 받으시기를 좀 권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말씀해 주신 부동산의 경우 지분, 즉 원물 반환이 아닌 이 가액, 현금으로 반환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되죠?
보통 원물 반환도 있지만은 가액 반환으로 받는 경우도 많죠. 그 유류분을.
네.
이런 경우에 이제 유류분 권리자인 원고는 자신이 원래 받아야 할 지분을 피고에게 매도하고 팔고 돈으로 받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지분 양도가 있다고 봐서 양도소득세를 납부해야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음, 네, 네,
이는 이제 앞서서 저희가 그 상제분할에서 그 협의로 지분 양도가 일어난 경우와 동일한 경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네,
이때 이제 그 양도세를 따질 때 양도세의 그 취득일은 상속 개시일, 망인이 사망한 날이 되고요.
네,
양도 시기는 유류분 판결 후에 실제로 금전 지급을 실제 받은 날로 보기 때문에 생각해보면 사망일과 유류분 소송이 있어서 상당히 이제 오랜 기간 지난 다음에 이제 판결이 나고 지급받은 날까지 그 시간이 길 수가 있고, 그 사이에 시가 변동이 큰 경우에는 양도세가 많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음, 네.
따라서 이제 유류분 소송에서 가액으로 반환받는 경우에, 정산 받을 때에는 가능하면은 그 양도세 부분까지 좀 꼼꼼히 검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변호사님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면 만약에 유류분 의무자가 즉 피고가 상속 개시 전에 증여받은 부동산을 처분해서 가액 반환으로 판결된 경우를 생각해 볼 텐데요.
네. 네. 예, 예,
피고는 생전 처분했을 때 양도세를 냈을 건데요.
예. 이미 냈겠죠.
네.
양도한 때. 예.
양도한 부동산 중 일부를 유류분으로 가액으로 반환을 했다면 그 부분에 대한 양도세를 환급받아야 되는 건 아닌가요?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도 많이 연구하고 이제 리서치를 한 적이 있었죠.
네.
그런데 이제 아직까지 저희 입장에서는 이에 대한 정확히 일치하는 심판례라든지 유권 해석을 찾아보기는 좀 어려웠습니다.
음, 네.
논리상으로는 이제 내가 증여로 보유하고 있던 그 부동산을 양도했다는 이유로 양도차익에 대한 이제 양도세를 냈다가 그 양도차익을 유류분 권리자에게 귀속되게 함으로써 그 유류분 권리자가 다시 양도세를 냈다면 이전에 납부한 내가 낸 양도세는 환급되는 것이 맞는 것 같기는 한데, 아직 이 부분에 대한 명확한 사례를 찾기가 어려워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더 연구하고 결론이 나는 대로 다시 한번 저희 채널을 통해서 영상을 좀 마련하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리고 그 유류분을 원물, 즉 부동산 지분으로 반환받을 때 취득세가 발생을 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이미 그 부동산에 대해서 상속 개시 당시에 취득세를 납부했을 텐데 이 유류분으로 반환받는 지분에 대해서 다시 취득세를 부과하는 것은 부당하다.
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부분은 어떠신가요?
네. 네, 언뜻 그렇게 생각이 되실 수 있는데 잘 생각해 보면 그 취득세는 이제 과세 대상의 물건을 그 취득하는 자에게 이제 납부 의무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유류분 소송에서 원물 반환으로 내가 부동산 지분을 취득하면은 취득세 납부할 의무는 있고요.
네. 네.
다만 그 유류분을 반환한 자는 그 이전에 자신이 납부한 취득세 중에서 반환한 부분에 대한 취득세에 대해서 다시 환급받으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중납세 문제는 이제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유류분을 반환하는 자, 즉 피고가 반환 재산에 대해서 이미 취득세를 납부했다면 그 부분을 환급으로 처리하면 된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오늘은 유류분과 관련하여 발생하는 세금 등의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일반적으로 유류분을 침해당해서 청구하는 경우 이 유류분을 받아오는 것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러한 세금 문제까지 생각을 고려를 하셔서 나중에 예기치 않은 어려움을 겪지 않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